반갑습니다. 오늘은 2025년 1월 21일 화요일 드림에코 8일차입니다. 오늘은 나를 설계하는 현재 행동에 대해 먼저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최근에 감명 깊게 읽은 책 벤저민 허디의 퓨처 셀프에 이런 문장이 있습니다. 미래의 나는 지금의 행동으로 만들어진다. 이 말은 우리의 미래는 단순히 시간이 흘러 자연스럽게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늘 내가 선택하는 작은 행동들로 설계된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내가 더 건강한 삶을 꿈꾼다면 오늘의 선택은 운동을 시작하는 것이 될 것이고요. 성공을 원한다면 지금 구체적인 목표를 세우고 행동에 옮기는 것일 겁니다. 이 책에서는 미래의 나를 구체적으로 상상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강조하고 있습니다. 미래의 나에게 필요한 모습과 행동을 상상하고 지금 그것을 실행으로 옮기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 과정에서 중요한 건 완벽함을 추구하기보다는 한 걸음씩 꾸준히 나아가는 태도입니다. 퓨처셀프 책에는 또 이런 강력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데요. 미래의 나는 꿈꾸는 사람이 아니라 행동하는 사람이다. 이 문장이 주는 메시지는 단순하면서도 강력합니다. 결국 우리가 꿈꾸는 모든 모습은 지금의 행동에서 시작되고 그것이 쌓여 미래를 만들어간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드림에코를 외치는 이 시간은 우리의 무의식에 긍정의 씨앗을 심는 중요한 시간입니다. 마치 건축가가 설계도를 그리고 벽돌을 하나씩 쌓아 올리며 꿈의 집을 완성하듯이 지금의 작은 실천들이 언젠가 상상했던 미래를 멋지게 실현하게 될 것입니다. 미래의 나는 오늘의 나로부터 시작된다. 이제 긍정의 씨앗을 심는 드림에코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꿈꾸는 미래를 향해 한 걸음 더 나아가는 멋진 하루 되세요. 꿈이 확언으로 메아리치다. 오늘은 어제보다 더 즐겁고 감사한 하루가 시작된다. 오늘도 내가 원하는 모든 선한 일을 이룬다. 나는 오늘도 한 걸음씩 성장하고 있다. 내 인생은 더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다. 나는 용기 있는 사람이다. 나는 부를 창조하는 사람이다. 나는 행복으로 가득 찬 삶을 살고 있다. 나는 긍정의 에너지를 가진 사람이다. 나는 모든 문제의 답을 찾을 수 있는 지혜와 힘이 있다.
나는 내 꿈에 더 가까워지고 있다. 나는 행동하는 리더이다. 나는 내가 다짐한 일은 반드시 해내는 사람이다. 나는 내 삶을 온전히 즐기고 있다. 나는 끌어당김의 법칙을 이해하고 실행하며 내 삶에 적용하고 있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자연스럽게 끌어당기고 있다. 나는 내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사랑하고 존중한다. 나는 매일 좋은 습관으로 내 하루를 채워가고 있다. 나는 성공하기에 충분히 매력적이고 똑똑하며 사랑받을 만한 사람이다. 나는 건강한 몸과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최선을 다해 살아간다. 모든 순간에 감사하며 모든 것에 고마움을 느낀다. 오늘도 꿈꾸는 미래를 향해 한 걸음 나아가는 멋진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